생활 밀착형 시사 프로그램 시사직배송, 오늘도 여러분 안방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정아입니다. 칠월부터는 코로나 백신 일 차 접종만으로도 뭐 공원이라든가 등산로 이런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지난 수요일 김부겸 국무총리가 예방접종 완료자 일상회복 지원 방안을 발표하면서 나온 얘기인데요. 이게 얼마나 기다리고 또 반가운 소식이에요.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소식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잔여 백신 활용 방법인데요. 이 접종 예약이 됐지만 다양한 이유로 남은 백신이 있거든요. 이거를 당일에 신속하게 예약을 하는 겁니다. 네이버와 카카오톡에서 잔여 백신을 찾아보시면 되는데 어제부터 이 주 동안은 이게 시범 운영 기간이라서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코로나십구 백신을 좀 더 빨리 맞고자 하시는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주 전남의 시사는 이분들이 책임집니다. 김석 순천 와이엠씨 사무총장 그리고 안순례 변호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띵동 시사 왔어요. 순천 와이엠씨에이 사무총장 김석입니다.
시사 택배는 사랑입니다. 안술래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첫 코너 피디 추천 배송입니다. 청소년의 달 오월에 맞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혹시 두 분은 청소년 지도사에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음, 예, 청소년 지도사라고 하면 청소년을 지도해 주시는 분들이니까 선생님이실 것 같긴 해요.
청소년 지도사. 네.
근데 학교에서는 이분들 교사라고 하는데 혹시 어, 특히나 방과 후 교육을 하시는 분들 아닌가요?
그래요. 어. 음.
와이엠씨에이는 이 청소년 지도자분들하고 되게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청소년 지도, 지도자분들은 어, 청소년 문화센터, 그리고 방과후 아카데미, 청소년 문화의 집, 그리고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들 활동을 돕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신체 활동과 그리고 체험 활동, 어, 때로는 어, 청소년들의 꿈과 진로에 대해서 상담을 하는 등 이런 책임을 지고 계시는 분들인데요.
음, 네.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선생님처럼 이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들을 이렇게 끌어주시는 분들이 청소년 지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말씀하신 대로 청소년 활동에 대한 지식이라던가 그리고 지도 기법, 자질을 갖춘 국가 자격증을 소유한 이런 전문가분들이 청소년 지도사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최근에 어려운 근무 환경을 호소하시면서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먼저 청소년 지도사들의 활동 모습을 보실 텐데요. 피디 추천 배송에서 안소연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광주광역시 서구 문화센터 안에 위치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평일 오후 방과 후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교구 학습은 물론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는데요. 이 수업을 지도하는 사람이 바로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경력 삼 년 차인 박하늘 씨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일이기 때문에 보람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빼고 그 여기 노란색이랑 연결된 거 있지? 여기에 다 주황색 꽂으면 돼. 방과후 아카데미만큼 청소년들을 매일 볼 수 있는 곳이 없긴 해요. 저희는 매일 학교 끝나고 정말 제이의 학교처럼 아이들이 계속 오고 매일매일 만나니까 청소년들하고 매일 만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가장 큰 원동력인 것 같아요.
공공시설인 청소년 시설. 광주광역시에는 구별로 두 개에서 다섯 개까지 총 열여섯 개의 청소년 시설이 있습니다. 이런 청소년 시설은 청소년들에게 복합 문화공간이자 자기개발을 할 수 있는 배움의 장소이기도 한데요. 학생들에게 이곳은 아지트, 노는 시간도 좋지만 비밀을 털어놓는 속 깊은 친구처럼 청소년 지도사들과 나누는 정서적 교감도 큰 힘이 됩니다.
어, 집에서 핸드폰하고 어, 그냥 활동도 자주 안 했는데 여기 오니까 좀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조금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어가지고 어, 잘 참여도 음, 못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니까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광주시 서구의 또 다른 청소년 시설. 이곳은 수련관이나 수련원과는 달리 문화예술 중심의 프로그램을 주로 운영하는데요. 일주일에 두 번 방과 후 시간에 이곳에 아이를 맡긴다는 정선미 씨. 초등학교 오 학년인 재현이가 이곳을 이용한 지도 벌써 삼 년째입니다. 공공시설인데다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흥미로운 프로그램부터 세세한 지도까지 워킹맘에게는 큰 힘이 되는 곳입니다.
다른 엄마처럼 집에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학교에 끝나고 아이가 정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집에서 솔직히 말해서 컴퓨터나 티비, 핸드폰 그런 것만 보게 되더라고 대부분. 그런데 그거를 안 하고 이쪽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엄마 입장에서는 더 좋게 보이고 더 안심이 되죠.
청소년 시설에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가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광산구 청소년 수련관은 광주에서 유일하게 발달장애 청소년들을 위한 방과 후 아카데미 시나브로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시나브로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총 스무 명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으로 참여 청소년들과 학부모들에게 만족도가 높습니다.
수련관 오면은 어때요?
좋아요.
어, 왜 좋아요?
나 재밌어서.
음, 어떤 게 그렇게 재밌어요?
춤놀이나 어, 생활체육이나 장애미술이나 나 다 좋아요.
음.
수련관이 좋아요. 선생님이 좋고 친구들 다 좋아해요.
방과 후 아카데미를 담당하고 있는 박지연 지도사는 최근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습니다. 지난해 청소년 지도사 한 명이 그만두면서 해당 업무가 모두 박 지도사에게 넘어온 것인데요. 과중한 업무는 결국 프로그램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계속 업무가 이제 조금 과중되다 보니까 결국에 프로그램 질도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아이들 관리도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그냥 좀 아이들 미안한 마음이 조금 컸던 것 같아요.
결국 올해 초 프로그램 하나를 폐지했습니다. 폐지된 프로그램은 시나브로의 다음 과정으로 연계되는 트라이앵글 프로그램. 장애 청소년과 비장애 청소년이 함께하는 활동이라서 인기가 많았던 강좌입니다.
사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발달장애인들이 할 거리들이 많이 줄어가고 있는 현실인데 어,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도 되게 어, 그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또 와서 자기들 이제 난타 활동이라든지 어, 자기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활동들이 조금 더 많이 있다 보니까 좋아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승기 잘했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네, 네.
승기야, 오늘 춤놀이 시간에 했던 동작들 기억나는 거 뭐뭐 있어?
오. <laughs> 신났네, 아주 신났어.
이게 뭐야?
<laughs>
인원이 충원되지 않는 한 트라이앵글 프로그램이 언제 다시 개강할지 모르는 상황. 프로그램을 기다렸던 부모들은 아쉽기만 합니다.
사실은 아이가 집에서 딱히 이제 치료실 빼고는 갈 데가 없는 상황인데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광주 시내에는 없어요. 트라이앵글은 그걸 정말 충족해주고 있었는데 그, 그 부분이 없어졌다는 것이 되게 아쉽고 어, 꼭 있었으면 하는 <laughs> 프로그램입니다.
그 선생님 한 분 오시면 다시 이 프로그램이 살아날 수도 있대요. 애들한테는 정말 좋은 거예요. 지금 그때 참여했던 뭐 십여 명의 아이들이 다 가정에 다 지금 박혀 있다가 그 부모 몫으로 온전하게 그렇게 돼 있는데 프로그램 하나 생기면 그 시간대 아이들이 다 와서 그 가정 모두가 다 또 좀 화목해지는 거잖아요.
꽃 같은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선물 같은 프로그램. 아이들도 가족들도 청소년 시설의 따뜻한 돌봄 속에서 오늘 하루 잘 보냈습니다.
잘 가요. 안녕, 내일 봐. 가세요.
모두에게 특별한 아지트 청소년 시설. 아이들은 이곳에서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곳에 계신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이셨어요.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음. 예, 그런데 화면을 보다가 의아한 점이 있었는데요.
음, 네. 어떤 거요?
뭐 담당 선생님이 없으면 프로그램이 폐지된다. 네.
어, 맞아요. 어.
네, 결혼이 생기면 충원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충원이 안 돼서 프로그램이 없어진다.
아, 그래요? 어.
이거는 구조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네,
그렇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 청소년 지도사들은 굉장히 열악한 노동 환경에 지금 놓여 있거든요.
네. 음. 네.
어, 사실 일은 굉장히 많고 임금은 적은 대표적인 직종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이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아, 네. 그래요.
그런데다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이 청소년 그 단체와 시설들을 운영하는 단체들이 재정적으로 좀 어려워지면서 저지, 저임금 그리고 재정 악화, 그러면서 프로그램이 폐지되는 이런 최악의 상황으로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청소년 시설은요, 이 년마다 여성가족부의 수련시설 평가를 받고요. 또 하나 지방자치단체 평가까지 받고 있어서 거의 매년 엄격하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치구나 광주시 청소년 시설의 청소년 지도사들은 어, 굉장한 고강도 업무와 그리고 저임금이라는 벼랑 끝에 서 있다고 자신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엇이 문제가 되고 있을까요? 청소년 지도사들의 열악한 환경과 처우에 대해서 취재했습니다.
하나, 광주광역시는 청소년 지도사 처우 개선 기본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테이블을 즉각 구성하라.
지난 삼 일 광주광역시청 앞에서 광주의 청소년 지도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열악한 노동 환경과 처우 개선의 목소리를 높인 것입니다.
십 년이 이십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건 청소년 지도사에 대한 처우입니다.
당시 기자회견에 참여했던 칠 년차 청소년 지도사 이순아 팀장. 청소년 지도사들이 제기하는 공통적인 문제는 과도한 행정 업무입니다. 수업 계획서, 포트폴리오 등 활동 관련 서류를 작성해야 하는 것은 기본, 해당 수업에 따른 지출 내역까지 그 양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작년에 이제 그 이월부터 코로나 지역으로 확산되면서 어, 긴급 돌봄으로 삼월부터 진행을 했었는데 그 관련해서는 저희는 계획서를 또 써야 되거든요. 그게 또 끝나고 나면 거기에 관련된 또 지도안이나 결과 보고서를 또 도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계속되는 활동과 행정 업무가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 학생이 배가 아프다며 찾아왔습니다. 할 일이 태산이지만 아이를 챙기는 게 우선입니다.
엄마한테는 그때 내시약 먹어도 되는 거 말해서 먹어도 되는 거지? 일단 이거 한 알인데 반 알만 먹자.
<laughs> 학생 한 명 한 명이 내 자식이라는 마음으로 내 학생은 내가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사명감 하나로 버틴 지 어느덧 칠 년.
그러니까 일단 필요한 친구들 진료가 좀
하지만 청소년 지도사 처우를 생각하면 힘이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현재 삼 년차 청소년 지도사의 급여는 백칠십만 원, 호봉이 적용되면 백팔십오만 원가량입니다. 또한 이순아 팀장의 급여 역시 칠 호봉으로 계산했을 때 이백육십만 원, 하지만 호봉제를 전혀 적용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청소년 지도사의 현실입니다.
워낙에 처우가 열악하다 보니까 오랫동안 하시는 선생님들이 없어요. 여기 찾아오는 청소년들이 어, 작년에는 선생님 계셨는데 올해 이제 이 선생님 만나러 왔어요. 없어요. 그래서 어, 그 선생님 어디 갔어요? 보러 왔는데 그랬더니 그럴 때 좀 되게 미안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 때문에 퇴직과 이직이 빈번합니다. 작년까지 청소년 지도사로 일했던 황다은 씨. 지도사의 열악한 처우 때문에 삼 년 만에 그만뒀다는데요. 나오고 보니 열악한 노동 환경이 더 와닿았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온전히 아이들을 보는데 시간을 쏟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서류라든지 행정 업무를 하진 않거든요. 근데 청소년 지도사들은 행정 업무도 하고 <laughs> 아이들 활동도 해야 되고 지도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요구되는 것 같아요.
이곳에서도 청소년 관련 업무를 맡을 정도로 평소에 청소년들에게 애착이 큰 다은 씨. 하지만 지도사 시절에는 늘 불안감이 뒤따랐다고 합니다.
제일 큰 게 어쨌든 급여가 너무 낮으니까 일을 해도 뭔가 그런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의 미래의 보장이 잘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무리 돈을 보고 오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가 결혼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자녀를 돌봐야 될 수 있는데 정작 남의 애들은 보고 청소년들을 보고 있지만 나의 아이는 과연 잘 키울 수 있을까? 경제적인 것도 어쨌든 필요한 거잖아요. 정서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그런 것들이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늘 청소년들의 곁을 지키며 조력자로서 동반자로서의 제 역할을 해온 청소년 지도사. 하지만 그들 대부분이 버티지 못하고 이직을 고려할 정도로 처우는 왜 이토록 열악한 것일까? 경력을 고려하지 않고 최저임금에 가까운 월급이 지급되는 현실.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타격이 훨씬 큰 거죠. 거기에 대한 재정 자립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청소년 지도사들은 광주시와 자치구가 각 수련시설에 지원하는 예산의 문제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기는 제가 알기로는 어,
네, 어, 여기 예산을 보시면 청소년 수련관들은 한 오억에서 한 십억 사이의 시설들을 운영하거든요. 그렇게 놓고 보면 팔천만 원은 굉장히 작은 돈이죠. 총 여기에 팔천만 원 안에 청소년 지도사들 네 명에서 다섯 명의 인건비가 포함되어 있고 여기에 시설 운영비가 포함되어 있다 생각하면 굉장히 작다라고 볼 수 있죠.
지난해 각 청소년 수련관은 적게는 팔천만 원, 많게는 이억 삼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았습니다. 공공시설인데도 불구하고 재정의 절반도 확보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나머지 운영비는 모두 자체 수익사업으로 충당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수익사업이 바로 성인 대상의 평생교육 프로그램인데요. 광주 지역 청소년 수련관의 경우 수영장을 운영하는 남구 청소년 수련관 외에 나머지 수련관들은 모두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시설 구조를 보면 제일 열악한 것이 이제
충분한 예산을 확보하지 못하면 청소년 시설의 운영비, 인건비 등의 예산 문제와 청소년 지도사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어, 지금 보시면 어, 작은 곳은 팔천만 원, 어, 뭐 많은 곳들은 지금 보면은 뭐 이억 삼천만 원 막 이렇게 있잖아요. 뭐 기말수당을 비롯해서 가족수당 여러 가지 수당들이 붙어서 사실은 좀 청소년 지도사들이 그래도 활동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이제 인건비가 되고 있는데 구립시설들은 기말수당도 없고 그다음에 자녀 학비 보조수당이나 육아휴직, 자격증 수당이라든지 초과근무수당 더더욱 없는 음. 게 지금 저희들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걸 어, 평생교육 수입을 통해서 재정, 재정의 절반을 확보하려고, 확보하려면 수련관들은 당연히 어린이나 성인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곧 그 말은 달리 말하면 어린이나 성인의 프로그램을 활성화하면 활성화할수록 수련관의 재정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청소년들이 활동할 공간은 좁아진다는 구조적인 모순을 가지고 있죠.
직업적으로는 너무나 만족하고 좋은데 이 임금으로는 버틸 수 없다고 말하는 청소년 지도사들의 말이 참 안타깝게 다가오네요.
청소년 지도사들이 임금만 인상해달라고 하는 요구들이 아니거든요. 그 전문성에 걸맞는 처우들이 활동이 됐을 때 이 양질의 일자리로 만들 수 있는 것이고 더 많은 어, 사람들이 청소년 지도자 자격을 따서 청소년 시설에 근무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네, 그럼요.
미안하지만 광주시가 정말 청소년의 도시로 그리고 청소년의 미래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청소년 지도자들에 관련된 처우 개선에 대해서 앞장서 주시길 바라고 전라남도도 꼭 당, 반드시 이런 처우 개선들에 앞장서 주시기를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요. 우리 사회가 그동안에 정말 필수적인 사회 그 서비스라던가 복지를 담당하는 그런 분들의 처우에 대해서는 너무 박하지 않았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되돌아보게 됐고요. 어, 청소년 지도자 문제는 저희 시사 직배송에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